어, 야, 야, 얘들아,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니 형! 에스씨피가 오 대 오!
에스씨피가 오 대오?
진짜 에스씨피가 오 대 오!
아, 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맞습니다. 제가 에스씨피입니다.
아니, 이 맵에서 에스씨피가 등장한다고?
이거 진짜입니다.
아니 진짜 온다니까요.
이거 도시의 크기가 이 정도인데 우리 캐릭터 사이즈는 이 정도야. 아니, 우리 완전 거인 된 거 아니야?
맞아, 난 산산을 개우지에요.
<laughs> 가, 가사 그거 아니잖아.
<laughs>
형 혹시 데이 십칠이라고 아세요?
데이 십칠? 어, 그 사진은 알고 있지.
어, 사진을 알고 있어요?
데이 십칠 사진 봐봐. 엄청나게 거대해. 와, 진짜 초거대 괴수 아니야, 이거는?
근데 그 데이 십칠이 진짜로 오 대 오!
와, 잠깐만. 야, 이게 데이 십칠이구나. 아니, 생긴 거 봐봐. 진짜 기괴하게 생겼어. 아니, 야, 얘 촉수가 달려있어. 이거 촉수는 뭐야?
형님, 데이 십칠을 숭배하는 자만 이 촉수를 통해서 천국으로 승천할 수 있다고요.
<laughs> 아니, 근데 얘가 천국으로 보내는 그런 괴물이라고?
아니 근데 그러면 괴물이 아니라 착한 애 아니야?
그럼 천사지 천사.
아니 근데 본인을 숭배 안 하는 애들은 그냥 마음에 안 들면 다 죽여버린대요.
아, 뭐 성격 석탄인가?
뭐.
생긴 것도 석탄이처럼 검해.
<laughs> 와.
바로 그냥 여기서 부르짖음.
와, 야, 야, 얘 울부짖는 소리 봐봐. 이거를 실제로 길에서 만났다고 생각해봐. 진짜 너무 무섭지 않아?
근데 그리고 이 키가 얼마인지 아세요?
와,
키가 얼만데?
천오백 미터.
데이 십칠은 자이언트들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자이언트로 크기만 해도 천오백 미터에 몸무게가 십칠만 톤에 달하는 초거대 생명체야. 성별은 수컷이고 자신을 숭배하는 사람들이나 칭찬하는 사람들 좋아한대. 그리고 죄가 많은 인간들을 싫어하는 걸로 알고 있어.
어? 석탄 뉴 아우!
아니 왜 또 난데?
배가 많다.
아니, 여기 이거 으르렁은 뭐지? 오야, 으르렁 걸리는 소리 약간 좀 기괴하다. 얘가 그럼 공격할 때는 발로 이렇게 찍 하면서 바닥에 있는 사람들을 다 그냥 내리찍어 죽이는가 봐.
너무 잔인해.
너무 잔인해.
넘자 넘자.
막 걷다가 갑자기 길에서 사람 이런 식으로 딱 보면 진짜 오,
근데 저는 천국 갈 때 착해가지고.
아니 데이 십칠을 숭배해야 된다고 일큐.
그래! 석탄아, 너 데이 십칠 믿어?
아니 너는?
그러니까 너 안 되는 거야. 난 믿어! 아니! 창문 밖에서 소리가! 아!
어, 지금?
아, 드디어 죽었네. 아.
끌려갈 뻔.
이거 하늘의 촉수는 봐봐, 이거 유출 사진인데 와, 진짜 하늘 속에서 막 오징어 다리들이 나오고 있어.
외계인인가?
어, 그니까 진짜 외계인이 침공한 그런 느낌 아니야 저거는?
뭐지, 대양 오징어가 하늘 위로 올라간 거 아니에요?
아니, 오징어가 어떻게 하늘을 날아. 야, 악도야, 이거는 진짜 완전 오징어인데 생긴 게?
형 근데 형은 그냥 생긴 게 오징어인데요?
아이, 뭔 소리야.
형, 저 천국 갔다 왔습니다.
어이구! 내가 너 머리 위에서 부르짖어 볼게.
호호호호.
어때, 공포스럽지?
두렵다.
설명을 보니까 크기는 육백 미터로 비교적 너무 크진 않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추리 및 추측일 뿐 확실하지는 않다. 그리고 촉수는 자이언트의 일부이니 촉수가 뻗은 균열 속의 본 모습은 매우 클 수도 있다.
그 여기 보니까 얘가 실제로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는 이 공허 속에 숨겨져 있어서 알 수가 없어. 다리만 지금 찔끔 나와 있는 거야.
그래서 하늘의 촉수.
가촉 가촉.
하늘에서 이런 촉수가 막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이렇게 보니까 진짜 너무 무서운데?
근데 하늘에서 왔다리 가는 수 피했죠?
칼날은 뭐지? 공격하는 건가?
이 정도면 먹디가 아니라 그냥 발가락에 간지러운 거 아닐까?
다음으로 볼 거는 새 감시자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유출된 사진을 보니까 와, 이것도 진짜 엄청나게 큰데?
아니 무려 만 오천 미터.
에? 이게 만 오천 미터나 된다고? 일 큐는 백오십 센티미터인데.
예?
예.
예? 뭔 소리야, 저 만 오천인데 저도.
와, 근데 진짜 크게 생겼다.
이거 역대급으로 큰 듯?
아니, 이거를 진짜 길 가다가 만나면 완전 소름 끼칠 것 같아.
뒷모습은 약간 플랑크톤.
너무 징그럽게 생겼는데?
석탄이 닮았어.
진짜, 아니 이거를 바닥에서 이렇게 딱 보니까 와, 진짜 엄청나게 거대. 얘네가 울 때는 어떻게 울지? 한번 눌러봐야겠다.
엄청난 중압감.
뭔가 뭔가 막 천둥이 치는 소리 같아. 공격할 때는 어, 뭐야, 발 그냥 찔끔 움직이는데? 사람들이 여기 도로에 막 지나가면 갑자기 얘가 막 밟으면서 쓱 똥! 그럼 여기서 사람들이 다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 다 죽어.
아니요, 얘는 다르게 여러 가지의 눈을 가지고 있고 아침에 나온대요.
어, 눈이 지금 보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 반대쪽에도 네 개, 총 여덟 개의 눈.
아, 이거 누님? 이거 그냥 뭐 박혀있는 줄 알았는데.
어, 눈이야, 눈.
그리고 인간에게 매우 우호적이란데요.
안녕. 안녕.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근데 인간애랑 우-, 우호적으로 생겼어? 전혀 안 그렇게 생겼는데?
아, 외모 차별.
야, 얘는 외모 차별해도 돼?
상처
너무 무서워.
상처받겠다. 아니요, 그리고 형, 이 애 주변으로 새도 많이 날아다니거든요. 새도 공격 안 해서 새랑도 친한가 봐요.
뭐야, 새를 공격을 안 하다니. 그럼, 그럼 이 촉수는 뭐지? 이 촉수는 뭐 하는 촉수야, 얘들아?
형 산낙지 드셔보셨죠?
어, 산낙지 먹어봤지?
얘도 약간 그냥 빨판 느낌일 듯?
아, 그럴 수 있겠다.
멋 내려고 꾸미고 나온 거잖아 저거.
아니면 너무 나이가 들어가지고 수염이 자란 걸 수도?
확실히 늙어 보이시긴 하네.
이 친구는 이름이 데이 십팔 일에 데이 십칠이 하루가 지나면 약간 좀 더 이렇게 진화하나봐.
야, 이름이 다른 거 아닌가요?
그런가?
아니 데이 십칠의 형 아님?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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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데이 십칠과는 적대적인 관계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아, 아예 다른 애구나. 아니,
아니 근데 뒤에 이 갈비뼈가 돌출된 거 뭐야?
그니까, 아, 완전 좀 징그럽게 생겼어.
너무
굶었네.
이거 사진도 보면 와, 진짜 뼈다귀가 저 얇은 다리로 어떻게 이 무거운 몸을 이끄는 거지? 다리 한 마디가 도시의 빌딩보다도 더 사이즈가 큰 것 같아. 그래서 바로 그냥 으르렁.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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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으, 뭔 소리야 이거. 공격할 때는 입을 그냥 귀엽게 그냥 앙, 앙큼하게 깨무는데?
앙, 앙, 앙.
난 네가 정말 좋아.
난 네가 정말 좋아. 그럼 바로 그냥 이제 headbutt. 아! <laughs> 바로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머리 박치기. 숭.
어어어, 태풍 머리 너무 단단해서 사망. 아니, 이 사진 보세요.
뭐야? 무슨 꽃게가 도로 한가운데 멀리서 보이는데?
위를 보지 마.
아, 얘가 그 위를 보지 마 개구나. 바닥만 보고 지내다가 갑자기 위를 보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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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꽃게들은.
니슈널.
어, 그게 바로 몬스터가 내는 소리야?
아니요.
아,
형님, 이거 절대 위를 보면 안 되거든요.
아니 이거 만약에 막 위를 봤는데 위를 보지 마 괴물이 이렇게 있으면 어떡해?
위를 보지마 괴물이 그냥 깔라 앉아가지고 죽여버림 사람을.
이거 근데 약간 그거 같아. 컵케이크를 다리 네 개로 약간 지탱해 놓은 느낌? 야, 우리 위를 보지 마 몬스터 네 명이서 한 곳에 모여가지고 바로 그냥 뱅글뱅글.
바로 댄스 타임.
이거 정말이다. 이래도 위를 안 본다고?
이거 이래도 위를 못 볼 수 있어?
독하다 독해.
이거 아래에서 실제로 지나가는 시민이 이 모습을 보면 와, 진짜 이거는 공포 그 자체야. 그럼 얘는 이제 공격이 뭐지? 슬라이스 이건가? 슬라이스. 어우! 이거 하면 바로 그냥 도시 하나가 완전히 삭제가 돼. 쑥. 그리고 죽이기 이건 뭐지? 와, 땅을 내려 찍으면서 다 완 초토화시키는 게 위를 보지마의 기술인가 봐.
근데 왜 위로 보면 안 돼?
아니 그냥 얘 이름이 위를 보지마야. Don't look up.
와 진짜 장면 센스 너무 없는데?
그럼 장면 센스 좋은 에스씨피 일육구를 보여줄게. 사진 봐볼래? 이거는 진짜 막 엄청 거대하지 않아?
형 거북이 아니에요?
음.
무슨 거북이야.
그냥 지구본에 붙은 벌레 아니에요.
아이, 아니야. 저건 에스씨피 일육구야.
아니 근데 저 그건데?
지
내가 어릴 때 이불에 그 실싼 건데?
어, 내가 봤어.
<laughs> 니가 어떻게 보는데?
아니 여기 어딘가 에스씨피 일육구로 변신하는 게 있을 텐데 한번 찾아봐야겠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없어 없어. 변신하는 게 없어 에스씨피 일육구는. 이거는 약간 찾아야 되는 건가? 이따가 그러면 에스씨피 일육구는 한번 찾아보자.
안 되겠다. 형, 제가 이 에스씨피 일육구로 변하고 올게요.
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자, 이거 안 하려 했는데.
너, 너가 설마 에스씨피 일육구야? 에스씨피 일육구가 오 대오. 아니, 야, 일큐야, 이거는 로이님이 아바타잖아.
아니 형, 일 큐 키가 큰가? 오. 거북이 스킨인가? 오. 에스씨피 일육구.
오, 시끄러. 일로 와봐.
아 진짜 나도 이 에스씨피 일육구 이 모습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잠깐만, 넌 누구야?
<laughs> 안녕하세요. 일, 일, 일 큐입니다.
일본 큐.
일본 큐. 아, 그래서 모자에 일본 국기가 있잖아.
나는?
오하요 원이장.
아, 일본 큐 더럽다.
얘들아, 이 산이 이 세계에서 제일 큰 산의 크기거든? 에베레스트 산이 이 정도 크기야. 그리고 우리는 이제 바다 포식자를 한번 찾아볼 거야.
저 큰 모래괴물 같은 게 바다 포식자 아님?
아니 이제
아니 아니, 얘는 바다 포식자가 아니야.
굼벵이야 굼벵이.
굼벵이.
얘는 바다 포식이 아니라 수학 포기자, 수포자.
그러면 그러면 여기 떨어져 있는 이 수포자의 다리는 뭔데?
괴수, 삼순애.
<laughs> 얘들아, 우리가 아까 봤던 그 굼벵이가 이 정도 사이즈야. 우리 지금 엄청 멀리 왔거든? 도대체 바다 포식자는 어디 있는 거야? 얘들아, 너네 바다 포식자 어떻게 생긴지 알지? 자, 이거 사진 봐봐. 바다 포식자는 약간 모든 거를 빨아들일 듯한 저 입이 있어.
설마 다이슨 출신?
아, 다이슨 청소기고. 바다 포식자가 가끔씩 이렇게 육지로 올라오는데 다리가 네 개가 있고, 저거 약간 소라고동처럼 생기지 않았어? 마법의 소라고동?
마법의 소라고동님, 저희가 바닥 포식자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안 돼.
마법의 소라고동님, 진짜 안 돼요.
안 네.
응, 찾을 거야.
여, 여기는 참치점표입니다. 여기 엄청난 괴물이 저희를 쏠아내리고 있어요.
뭐, 뭐, 뭐라고, 뭐라고요?
엄청난 괴물이 저희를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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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방금 무전 소리 들었어?
도움이 필요하대요.
우와.
오, 야, 야, 빨리 우리 바다 포식자를 찾아야 돼. 야, 얘들아, 얘들아, 저기 있다. 바다 포식자 찾았어. 야, 저거 바다 포식자 맞지? 저기 빨리 사람이 있을 거야.
어.
아, 악도 씨, 매너 없게 뭐 하는 거야, 석탄이. 잘 봐. 똑똑똑. 안에 사람 있어요. 아, 형 없다 없다.
없는 것 같아. <laughs> 아니, 근데 아까 도움을 요청하던 그 배는 어디 갔어?
아니 이미 소화됐나?
이미 빨아먹혔나봐, 바다 포식자한테.
아쉽게 됐다.
아니, 얘들아, 지금 바다 포식자를 우리가 찾아가지고 이제 우리도 바다 포식자로 변신할 수 있어. 다들 리셋해볼래? 와, 야, 이게 바다 포식자야. 얘, 와, 진짜 엄청나다. 바다에서 실제로 이 애를, 이런 애를 만났다 생각해봐. 얘가 자기 입으로 모든 걸 다 빨아들이잖아.
와.
형 이거 스킬 레전드, 스킬 레전드.
스킬? 오케이, 오케이. 쓰나미 한번 써봐야겠다. 쓰나미 무슨 스킬이지? 와, 야, 쓰나미를 일으키는데 자기가 직접?
와, 이거 물놀이 하러 가서 초등학생들이 하는 건데.
바다의 휴식, 이건 뭐지? 뽕! 와, 바다를 그냥 내리 찍어가지고 지진을 일으키는 건가 봐.
아니, 이거 쓰나미 쓰고 빙빙 돌아보세요. 멋있음.
쓰나미 쓰고 빙빙 돌기. 오! 삼백육십 도 쓰나미 기술. 야, 그러면 얘는 땅바닥에서는 어떻게 하지? 땅바닥에서도 설마 쓰나미를 낼 수 있는 건가? 오, 야, 땅바닥에서도 쓰나미를 내는 물을 막 소환을 해.
초능력자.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커?
석탄이 빨아먹어야겠어.
오.
일로와.
응 느리죠? 응 너무 느려.
나는 그럼 여기 있는 도시를 먹을 거야. 꼭 바로 그냥 도시를 삼켜버려.
아니, 이거 보실래요?
야, 잠깐만, 얘는 뭐야? 무슨 공룡머리가 지금 하늘에 떠있는데?
아니, 저게 베헤모스.
베히모스?
아니 형, 배 모수? 형도 인공불에 태운 도토리국수 아시는구나.
아니, 레스토랑 모수가 아니라 베히모스야.
아, 형 아니에요?
베히모스로 변신하는 건 어디지? 게임 패스 여기 있다. 와, 잠깐만, 야, 이게 베히모스야. 베히모스 얘는 진짜 그냥 초거대인데 지금까지 만나본 그 어떤 괴물보다 훨씬 더 거대.
너
유.
그치 그치. Don't look up 걔도 그냥 얘한테는 그냥 발 사이즈밖에 안 돼. 베헤모스는 트레버 앤더슨이 만든 자이언트 중에서 가장 거대한 개체로 몸 길이만 마치 팔백 킬로미터에 달한다. 이 때문에 움직이기만 해도 지진과 산사태, 쓰나미와 같은 자연재해들이 일어나며 이빨 길이는 십이 킬로미터이며 머리 길이는 이십칠 킬로미터, 알 크기가 무려 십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한다. 즉 에베레스트 산이 베히모스의 이빨보다 작은 셈. 머리만 공개돼서 전신은 살펴볼 수 없으나 인류에게 우호적인 자이언트라는 것이 그나마 다행이다. 만약 적대적이었다면 인류 파멸이 확정인 셈인데 베히모스 얘 크게 보니까 진짜 얘가 인류랑 적대적이었으면 인류는 완전 파멸이야 얘들아.
뭐가 이렇게 커?
여기 지금 너네들도 완전 지금 조그매. 그냥 완전 베이비 그 자체인데?
베이비?
자, 그러면 얘 스킬 한번 봐봐야겠다. 으르렁 뭐지?
오, 잠깐만. 야, 얘, 얘 진짜, 야, 얘가 울부짖으면 이거 지구 전체에 그 천둥이 일어나는 수준인데?
형, 형 다시 눌러보세요. 제가 다시 내봄. 이야.
<laughs> 공격 한번 눌러봐야겠다. 공격은 어떻게 공격할까? 아, 앙큼지기 그냥 앙 한다. 채찍. 야, 채찍 이거 그냥 꼬리 한번 휘두르면 도시가 아니라 나라가 그냥 삭제될 정도야. 이거 도시 크기를 봐봐. 도시가 얘 그냥 발가락 수준밖에 안 돼.
발가락에 한 칠분의 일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그니까 와, 하루를 딱 시작해야겠다 하면서 딱 하늘을 보니까 베히모스가 이렇게 완전 거대하게 있고, 아, 그 위에는 막 또 다른 몬스터들이 이렇게 있고, 어, 진짜 살고 싶지 않을 것 같아 진짜. 이런 것들이 실제로 마주치면.
형, 컴온, 형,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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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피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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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줘?
어, 나도 피할 거야.
피해줘? 피, 피, 어.
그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밟았어. 봐봐, 이거 무조건 밟힌다니까? 밟히면 그냥 바로 죽는 거야. 베히모스의 입 안에는 어, 입, 얘 입냄새도 엄청나게 생겼다 진짜. 눈이 또 엄청 귀여워. 자, 얘들아, 우리 이제 공서버로 들어왔거든? 여기 공서버에 지금 여러 사람들이 다 있는데 진짜 크기 비교를 한번 쭉 해보자. 베히모스랑 바다포식자랑도 되게 크기가 좀 비슷하게 생겼다. 그래도 어, 베히모스가 훨씬 더 커.
어, 근데 베히모스가 더 큰데요?
이런 괴물들을 한 번에 이렇게 다 모아놓아서 보니까 진짜 얘네들이 지구에 이렇게 도달하면 지구가 바로 멸망할 것 같아.
진짜 너무 무섭다.
오.
얘들아, 에스씨피를 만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제가 보기엔 구독을 눌러야 될 것 같은데요?
좋아요도 눌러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난 구독 눌러서 그냥 쟤네 안 볼래.
그러면 모두 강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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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빠!
강빠!
강빠!
깜빡깜빡.
뭐.